공자에 대해서 워낙이 수천 년 동안 존경을 해왔기 때문에 근대에 들어서 서구 문명이 들어온 다음에도 공자를 위대한 철학자, 위대한 사상가 이렇게 설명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철학이라고 하려면 우주나 인간을 대상으로 한 어떤 탐구 이런 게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사상이라고 한다면 어떤 논리적인 정합성 이런 것을 지닌 어떤 통일된 판단 체계, 사유 체계 이런 것이 있어야 될 겁니다. 근데 그런 기준으로 볼 때 공자에게 그런 것은 없습니다. 공자는 단편적인 언설들을 남긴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단편적인 공자의 언설들을 사상이라는 이름으로 정리할 수는 있겠습니다. 정리할 수는 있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공자를 철학자로 규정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사실상 그 철학자니 사상가니 하는 그런 잣대는 근대 이후의 서구 잣대입니다. 2500년 전의 공자를 근대 서구 잣대를 가지고 규정하려고 하는 시도는 불필요하다고 봅니다. 근데도 왜 중국이나 다른 곳에서 공자를 사상가나 철학자로 보고자 할까요? 거기에는 유래가 있습니다. 아편전쟁에서 중국을 패배하자 중국은 그 중체서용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즉 몸은 중국 거지만은 쓰임은 서양 걸 갖다 쓰자 이런 주장이죠. 그래서 서양의 기술을 도입하겠다고, 서양의 과학과 기술을 도입하겠다고 해서 열심히 받아들입니다. 그것을 소위 양무운동이라고 합니다. 서양의 기술이 우수함을 인정하지만은 체제만큼은 중국 것을 포기하지 않겠다. 그래가지고 서양의 군함도 도입하고 기술도 도입하고 이랬어요. 근데 한 20여 년 지나서 프랑스하고 전쟁을 하게 됐는데, 프랑스하고 전쟁을 해보니까 그동안 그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전쟁에서 아주 형편없이 친 거죠. 그러자 이제 그 당시 대표적인 지식인 캉유웨이 이런 사람들은 아하, 그게 아니었구나, 방향을 돌립니다. 어떻게 돌리냐면 서양의 기술, 과학 이런 것은 어디서 나오냐? 그것은 제도나 법, 그리고 제도나 법을 뒷받침해주는 사상과 철학 이런 데서 나오는 것이구나. 이렇게 이제 자각을 하게 되죠. 아, 정작 우리가 그런 것에 치중했어야 된다. 이래가지고 자기 생각을 관철하기 위해서 정권을 한 축하고 붙잡고 이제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정권을 잡아요. 변법 자강운동 이런 겁니다. 근데 이 정권이 뒷받침이 부실해가지고 한 100일 만에 100일 천하로 끝나고 말아버립니다. 근데 혁명은 그렇게 해서 끝났지만은, 실패했지만은 중국이 나아가야 될 방향은 결국 제도나 법을 고칠 수 있는, 그것을 지탱할 수 있는 사상과 철학, 이것을 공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자리 잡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 중국은 지금까지 어떻게 하면 서양에게 꺾인 자존심을 회복할 것인가, 여기에 국력의 모든 것을 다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편, 아니 그러면 우리 과거에는 서양의 철학과 사상 같은 것이 없었는가? 우리도 한번 돌아보자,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찾아봤더니 춘추시대에 등장했던 그 제자백가, 이분들이 바로 그리스 철학자들하고 견줄만하다. 서구 사상과 철학은 그리스 철학이 토대가 되는데 우리도 그런 것이 있었다. 이렇게 나가게 돼요. 그리고 시대도 그리스 철학자들의 시대하고 비슷하다.
이러니까 아주 아, 이건 딱 맞는 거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게 되죠. 그래가지고 공자를 철학가로 설명하려고 하는 노력이 그때부터 본격화되고, 제자 백가, 백가의 제자들, 이런 사람들도 도가니, 목가니 이런 사람들도 일거에 철학자 반열로 올라서게 됩니다. 그런데 뭐 불필요한 설명입니다만은 철학이라고 학문은 문제의식 위에서 성립되는 학문입니다. 근데 공자한테는 문제의식이라는 게 없어요. 공자는 평생 의문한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 세상은 모든 표준은 이미 성인들이 다 완벽하게 갖춰놓은 거지 그것을 의문하면 안 된다. 그리고 그 표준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나다. 이렇게 자부했던 거죠. 그리고 그는 좋은 권력과 나쁜 권력이 뭐다라고 말을 했지만 그러면 좋다라는 게 뭘까? 여기에 대해서 회의해 본 적이 없습니다. 나쁨이라는 게 뭘까? 그리고 사회 구조가 이렇게 지배층과 비지배층으로 나뉜다. 이것이 과연 정당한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존재론적인 의문이나 또 인신론적으로 어떻게 구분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도 유의해 본 적이 없습니다. 공자한테 모든 것은 다 확실한 것뿐이었습니다. 이 우주는 다 확실한 것이었고 확실한 것을 바탕으로서 훈시만 했지 불확실한 것에 대해서 스스로 의문하거나 회의해보거나 탐구해보거나 한 적이 없는 분입니다. 인생은 확실한 것을 다루거나 향유하기에도 바쁜데 하물며 불확실한 것을 탐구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공자는 제자들을 가르칠 때도 어떻게 가르치냐면 나라면 어떻게 하겠다, 항상 이런 방식으로 가르칩니다. 그런 분이 어떻게 철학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분의 언설이 담긴 논어도 윤리서로 볼 수는 있을 망정 철학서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유가의 책뿐이 아니라 제자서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대 이후 지금까지 중국의 학자들, 특히 중국 학자들은 논어를 철학서로 규정하려고 무척 노력을 많이 하죠. 하지만 근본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건 제가 공자의 위상이 낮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세상을 보는 틀, 이게 달랐다는 말씀이죠. 공자라고 하는 인물을 굳이 서구 근대의 표준, 근대의 잣대에 맞춰서 공자라는 인물을 설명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서양 철학과 비슷한 것이 중국에도 있었다. 반드시 이렇게 나갈 필요 없어요. 그런데도 그렇게만 나간다면 저로서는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공자의 철학이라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그럼 공자의 사상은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도 논란이 많습니다. 흔히 공자 사상의 핵심은 인이라고들 말하죠. 또 인이 아니라 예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인간 중심의 생각이니까 공자는 인본주의자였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사상이라고 말하려면 통일되게 정리된 어떤 사유 틀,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공자가 인을 강조했으니까 공자 사상은 인사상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모순이죠. 어불성설이죠. 더구나 공자가 강조한 인은 보편 인간에게 강조했던 것이 아니라 지배층 소양으로서 인을 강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공자의 사상이라고 하는 것을 제시를 하려면 그 발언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그것을 통일되게 정리된 사유로 만들어야 됩니다. 공자는 천하를 한 개의 질서로 통일하고자 했습니다. 공자의 사상이라는 말이 성립되려면 바로 그러한 공자의 신념체계, 이런 것을 중심으로 설명을 해야 됩니다.
공자의 그러한 신념체계는 통일제국 한이 한무제가 치국 이념으로 받아들이면서 보편화됩니다. 그래가지고 통일된 천하의 안정된 모습, 이것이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중국 사람들, 교양인들의 보편적인 이념, 내가 유자라고 내가 유학적 소양이 있다라고 자부한 사람들의 보편적인 이념, 그것은 곧 통일된 천하의 안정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중국이 부르짖는 그 일대일로라고 하는 그 슬로건도 바로 세계를 하나로 이어서 통일된 모습을 보이고자 하는 중국인들의 욕망이 드러나는 슬로건입니다. 이 공자의 그러한 사상은요, 현대에 있어서 등장한 그 전체주의 이념하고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왜? 개별 인간에 대해서는 주의하지 않거든요. 공자한테 개별 인간은 주체적인 자아를 가진 개체가 아닙니다. 개별 인간은 전체의 조각일 뿐입니다. 분, 가를 분자. 전체를 구성하는 최소 단위도 가정이라고 하는 집체였지 개체로서 인간은 아니었습니다. 공자는 질서 잡힌 천하만을 꿈꾸었지 개인의 창달, 개인의 행복 이런 것에 관심을 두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권리 이런 것은 하물며 생각조차 미치지 못했죠. 개인은 어디까지나 역할과 책임이 우선됐습니다. 인간은 평등하다든가 인간이 주권을 갖는다든가 이런 생각은 사실 기독교 문화권에서 커진 관념입니다. 모든 인간은 신의 피조물이라는 점에서 동등한 존재들이고 각각 신에게서 권리를 부여받았다. 신이 나한테 주었다. 이런 생각을 보급하는 것이 기독교적인 가르침이죠. 인간을 본질적으로 개체이면서 또 하늘 세계로 가서 영생하고자 하는 존재로 여기는 환경, 그런 환경에서는 나의 권리, 인간의 권리 이런 것에 대해서 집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가의 이상이 전체를 위한다고 해서 개인을 뭐 그렇다고 해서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개인의 역할과 의무도 강조되지만은 분수대로 살라고 강조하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개인이 복락을 누리겠다라고 하는 욕망, 이것은 최대한 존중됩니다. 이익이 뭐냐, 개인한테 뭐가 이로운지, 뭐가 보탬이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한 추구는 무한정, 무조건 인정이 됩니다. 이러한 공자의 사상은 사실 공자가 처음 만들었다고 말하기는 어렵다고 저는 그렇게 여깁니다. 중국 대륙에는 강력한 전제왕권이 아주 오래전부터 자리 잡았고, 그 전제왕권이 그 자기 권력을 영속할 방안에 대해서 많이 고심했고, 그런 토양에서 형성된 사유틀이 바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자는 그런 사유틀을 세밀하게 공자가 좀 정밀하게 체계화해가지고 지배층은 물론 피지배층까지 그 체계를 체화하도록, 모든 인민들이 그러한 사유틀을 몸으로 받아들이도록 이렇게 한 사람이었다고 봅니다. 공자의 사상이라고 말하자면, 엄밀하게 말하자면 정치 사상이죠. 그 사상의 핵심은 당연히 권력입니다. 권력이 천에서 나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공자 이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고, 그래서 천을 받들어서 제사를 모시고 제사와 관련된 여러 의례를 정리하고 이런 것들을 체계화한 것이 공자 사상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공자 사상이 이러니까 권력은 청구에서 나온다고 말한 모택동이 공자 같은 사람을 숭배할 리가 없죠. 그래서 모택동은 자신이 미워했던 인표를 싸잡아서 비난할 때 공자하고 같이 묶어서 비림, 비공 이런 운동을 벌이도록 했던 거죠.
아까 설명하시면서 현대 중국은 중화 사상, 중국이 세상의 중심이라는 게 결국 아편전쟁 때 무너져가지고 그래서 결국은 중국이라는 그 거대한 나라가 갈기갈기 찢어져서 여러 서구 열강들이 와서 뺏어왔잖아요. 질문은 모택동은 권력을 총구에서 나온다고 얘기하면서 유교를 공자의 가르침을 경원시했지만 최근에 와서 다시 중국 정권이, 중국 공산당이 공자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것은 결국은 중국의 패권주의의 부활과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왕정을 무너뜨리고 공화정을 세워야 된다라고 하는 세계적인 조류에 따라서 왕정을 무너뜨렸는데, 왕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유교 체제에 의한 거니까 유교에 대한 비판을 쭉 해 나오고 궁극적으로 사회주의 혁명을 하면서 보다 철저하게 부정을 했지만, 결국 등소평의 말은 가난이 사회주의는 아니다. 백성들을 부유하게 하는 것은 예전부터 공자부터 기본이다. 일단 백성들을 윤택하게 해야 그 다음에 뭐가 이념이고 있는 거지라고 하는 생각에서 경제 부흥 정책을 세워서 성공을 하니까 예전의 가치관이 그대로 다시 살아나는 거죠. 무엇보다도 정치적으로 예전의 패권에 대한 향수, 즉 청나라 때는 사실상 영국이 세계를 제패하기 전에 청은 세계적으로 가장 막강한 나라였거든요. 이것을 회복하려고 보니까 이것은 유교체제의 문화적 토양이고, 국가체제는, 정치체제는 공산당이 집권하는 체제고, 이 모순을 지금 중국 사회는 어떻게 해결할지 저로서는 아주 흥미있게 봅니다.
자, 그래서 그 중국이 이제 시진핑을 포함한 중국 공산당이나 중국 사람들이 다시 중국 중심의 세계 질서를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근데 그 지금 현재 중국의 가치관은, 현재 세계를 지배하는 가치관은 서양의 가치관이잖아요. 개인의 자유, 민주주의, 그죠? 그렇게 볼 때는 상당히 다르다고요. 그렇게 우리가 이거 걱정할 건 <laughs> 아니지만 중국이 진짜 세계적인 중심 국가가 되려면 중국이 가진 가치관을 좀 수정해야 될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근본적인 어떤 가치관 이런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의 변화에 따라서 가치관은 형성되는 것일 텐데, 저는 어떤 가치관이 인류에게 매력을 던질 것인가, 이것은 문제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느 시대에 전체주의가 매력을 던졌으면 다 모든 인민이 거기에 경도할 것이고, 어느 시대에 군국주의가 매력 있게 느껴지면 쏠릴 것이고, 공산주의가 매력 있게 느껴서 또 쏠렸던 거고 하듯이, 중국이 정말 패권을 잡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인류 모두가 매력을 느끼는 정말 훌륭한 가치관을 만들겠다 이러면 박수 쳐야죠. 그리고 당연히 세력을 얻겠죠.
근데 패권주의에 입각해서 거기 새로운 패권주의적 가치관을 만들어서 보급을 하겠다. 특히 요즘처럼 경제력을 앞서서 돈을 뿌려가면서 그 가치관을 보급하겠다, 이런 것은 지극히 치졸한 방법이죠. 성공할 리가 없습니다.